Compound Blur 효과로 부분적으로 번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텍스트를 번지게 하기 위해서 Type tool 선택하고 Composition 클릭하시고요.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 Alt Control Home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텍스트의 센터에 배치하시고요. 다시 Control Home키를 눌러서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Compound Blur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텍스트 layer에 적용을 합니다. Solid를 생성을 하도록 할게요. Layer 메뉴에서 New Solid 선택을 해주시고요. Solid 컬러는 어떤 색상이든 관계가 없습니다. 그대로 OK 버튼 클릭하시고요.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Turbulent Noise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Solid layer에 적용을 해주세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서 Contrast는 이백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Brightness는 마이너스 오십을 주도록 할게요. 이제 Solid layer는 눈 아이콘을 꺼 놓으시고요. 텍스트 layer를 클릭하고 Effect Control 패널의 Blur layer 목록에서는 일 번 White Solid 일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소스 목록에서는 Effect and Mask를 선택해서 텍스트에 이와 같이 매핑을 해주시면 부분적으로 번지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때 번짐의 정도는 White Solid를 클릭하시고요. Contrast와 Brightness 수치를 증감시켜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번짐에 모션을 주고 싶다면 Alt키를 누른 채로 Evolution 스탑워치를 클릭하시고요. Time 곱하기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백을 입력하고 타임라인 빈 곳을 클릭하고 재생을 해보면 번짐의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와 같이 Compound Blur 효과로 텍스트뿐만 아니라 그래픽이나 영상에도 부분적으로 번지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